채널을 구독하시면 무료 운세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958년생 개띠 여러분, 이번 10월에는 오랜 연구와 심도 깊은 사주 및 풍수지리 분석을 토대로 로또 번호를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1958년생 개띠는 본래 강인함과 정의감을 겸비한 동시에 감수성이 뛰어나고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성향이 있으십니다. 이러한 성격적 특징은 사주팔자에 있어 재물운과 인연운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작용되며 본인의 삶의 흐름과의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적절한 시기와 숫자의 조합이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10월은 특히 계절의 변화와 함께 기운의 재정비가 필요한 달로 평소 누적된 노력과 쌓아온 경험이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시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개띠 분들은 인생의 여러 굴곡 속에서 끊임없이 도전해 오셨기에 이번 달에도 운명의 변화가 예상됩니다. 사주학적으로 보면 1958년생 개띠는 금과 수의 기운이 비교적 강하게 작용하는데 이는 금전운과 건강운에 있어 두드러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10월에는 사주의 흐름에 작은 전환점이 찾아올 것으로 보이며 이는 재물운의 상승과 동시에 다른 방면에서의 긍정적인 전환을 암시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로또와 같은 도박적 행운을 기대해 볼 만한 시기임은 물론 평소 누적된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풍수지리적으로도 이번 10월은 집안이나 주변 환경의 기운을 정비하기에 적합한 달입니다. 특히 남쪽이나 남동쪽 방향에서 상승하는 빛의 기운은 개띠분들의 전반적인 운세에 긍정적인 영향을 불어넣어주기에 이와 관련된 생활 환경의 정리나 재배치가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집안의 주요 배치나 사무공간의 정돈을 통해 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함으로써 재물운과 건강운이 동시에 상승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환경 변화는 마음의 안정뿐 아니라 로또와 같은 행운을 불러일으킬 만한 에너지를 제공하기에 10월 내내 신중하게 준비되고 실행되길 권해드립니다. 로또 번호 추천과 관련하여 구체적인 숫자들을 제시하자면 7번, 19번, 33번, 42번의 4가지 번호를 중점적으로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7번은 오랜 시간 동안 행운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으며 19번은 사주의 흐름상 재물운과 맞물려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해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33번은 개띠분들이 지녀온 경험과 지혜를 상징하는 숫자로 해석할 수 있으며 42번은 균형과 안정의 의미를 담고 있어 전반적인 운세의 조화를 이루어줄 수 있습니다. 단, 로또는 기본적으로 확률에 의존하는 게임임을 감안하시어 이번 추천 번호들을 지나치게 고집하기보다는 참고 자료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10월에 로또 복권 구매를 계획하신다면 기운이 가장 상승하는 날로 분석된 10월 중순 이후 15일 전후의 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시기에 구매하실 경우 사주와 풍수지리에서 제시하는 긍정적 에너지가 극대화되는 시기와 맞물려 당첨 확률이 조금이나마 상승할 수 있다는 해석을 내릴 수 있습니다. 단, 구체적인 당첨 여부는 각자의 운과 노력이 겹쳐져 결정되는 것이므로 너무 과도한 기대보다는 이번 추천의 방향성을 참고하시어 본인만의 계획과 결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주에서는 1958년생 개띠의 경우 지난 수십 년간의 삶에서 다져진 인내력과 도전 정신이 이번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이 걸어온 길에 대한 믿음과 끊임없는 자기 개발이 더해지면 이번 10월은 단순한 행운을 넘어 인생의 큰 전환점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풍수지리 측면에서도 집안의 정돈과 바른 방향 감각, 그리고 일상에서의 소소한 변화들이 전반적인 운세 상승에 기여하는 만큼 물리적 환경의 개선은 물론 마음의 준비 역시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1958년생 개띠 분들은 평소에도 꾸준한 자기 관리와 신중한 판단이 돋보였기에 이번 10월의 로또 번호 추천 역시 단순한 우연이 아닌 본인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는 하나의 도구로 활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7번, 19번, 33번, 42번의 번호들은 그동안 축적된 경험과 운의 흐름을 토대로 산출된 결과이기에 이번 기회를 통해 본인의 내면에 잠재해온 힘을 재확인하고 미래를 향한 용기와 희망을 새롭게 다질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로또 번호 추천이 단순한 행운의 결과물일 뿐만 아니라 1958년생 개띠로서 지금까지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하나의 기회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10월 중순의 기운이 최상의 상태로 정비되는 순간에 7번, 19번, 33번, 42번의 번호와 함께 한 걸음 더 나아가 희망찬 미래를 꿈꾸시길 바라며 이번 달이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드리는 계기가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